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 85편은 고난을 당하는 나라를 위해 간구하는 한 애국자의 시입니다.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있는 나라를 바라보면서 나라에 대한 애끓는 심정을 가지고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한 믿음의 사람, 그리고 그 믿음의 사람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대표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엄밀히 따지면 나라의 대표자는 아닙니다. 나라의 대표자가 아니에요. 자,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는 나라의 대표자답게 나라의 대표자라는 그러한 의식을 가지고 오늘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기도하고 있을까? 무엇 때문에 기도하고 있을까? 무엇 때문일까요? 오늘 왜 애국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제가? 왜냐하면 지금 이 조국의 현실, 지금 이스라엘의 현실이 어둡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둡고 캄캄한 것이죠. 그래서 환난과 곤고와 어려움들을 지금 당하고 있어요. 이 나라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이 시편 기자가 볼 때 무엇을 느꼈냐면 이것이 죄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려움들이 결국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라는 사실을 이 시편 기자는 깨닫게 된 것이죠. 영적인 눈이 있는 시편 기자겠죠. 왜 이런 어려움들이 우리나라에 찾아오는가? 왜 이 나라가 이런 시련과 환난을 겪어야 하는가? 가만히 보니까 죄 때문이에요. 죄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지금 자신의 민족 위에 심판과 그리고 정의의 칼을 지금 들이대었다라는 사실을 이 시편 기자가 깨닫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민족을 향해 그가 하늘의 하나님 앞에 탄원의 기도를 올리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시편 85편의 내용입니다. 어떻게 지금 이제 이 시편을 이 기자가 시작을 하냐면, 먼저 이 시편 기자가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기도의 제목 가운데 먼저 시작을 하는 게 뭐냐면, 현재 고난 속에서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기억하고 감사하고 있어요. 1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은혜를 과거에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회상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죄악을 사해 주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싸매 주시고 덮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그가 기억하면서 먼저 기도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3절도 마찬가지예요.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과거의 은혜예요. 지금 이것은 현재가 아니라 현재의 고난 속에서 기도를 하면서 먼저 하늘의 하나님께 무엇을 회상하며 묵상하며 기도하고 있냐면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죠. 개인의 어려움이나 가족의 어려움 또는 교회의 어려움 또는 다른 여러 가지 어려움을 놓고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기도하는 것과 그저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다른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지금 기도하는 대상이 어떤 성품을 갖고 계시고 그분이 과거에 나를 위해, 이 교회를 위해, 이 민족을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기억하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그 기도가 더 효력이 있고 또 그 기도가 절절한 기도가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 가운데 기도하는 것이잖아요. 신뢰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것이죠. 어떤 신뢰예요? 과거에 죄를 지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래 포로로 끌려갔어요. 고난을 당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긍휼의 자비의 손을 펼치셔서 그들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그들의 허물을 다시 한번 용서해 주시고 그들을 싸매어 주셔서 다시 제자리로 갖다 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과거에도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하나님 이번에도 그런 은혜를 내리어 주옵소서라고 오늘 지금 기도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하늘의 하나님께 무조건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사랑, 내가 받은 구원의 은총, 그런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들을 내가 기억하고 기도하는 것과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과는 다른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무언가 도움을 요청할 때에도, 누군가의 도움을 요청할 때에도, 아, 저분이 나에게 과거에도 저렇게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나를 도왔지. 저분은 참 마음이 따뜻한 분이지. 저분은 자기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이렇게 좀 베풀고 가난한 사람을 좀 도우려고 하는 분이지. 그런 좋은 성품과 좋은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면 우리가 그 사람에게 다시 도움을 요청할 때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안심하는 마음이 들어요. 아, 저분은 성품이 좋고 베풀기를 좋아하니까 이번에도 내가 요청을 하면 나를 도와주실 거야 라는 그러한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한 기대감을 갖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냥 하나님 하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할 때는 어떤 하나님이어야 돼요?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신 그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 내가 회개하고 돌이켜 주께 돌아가기만 하면 언제나 가슴을 열고 나를 품어주실 탕자의 아버지와 같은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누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주님, 그 하나님을 향해 그렇게 나아가면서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4절을 보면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구원의 하나님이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자기를 구원해 주셨단 말이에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우리를 돌이키시고, 이게 뭐예요? 구원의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 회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죄를 다시 깨닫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자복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민족이 죄를 지었으면 그 민족이 돌이켜야죠. 회개해야죠. 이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야 된단 말이죠. 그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 민족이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 민족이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할 때 주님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어떻게 해요? 거두어 주소서. 이젠 거두어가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습니까? 주님 그런 분 아니시잖아요. 주님은 지속적으로 진노를 발하시는 그런 악한 분이 아니시잖아요. 제가 압니다. 주님은 영원히 노하시거나 대대에 진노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지 않습니까? 6절을 보세요. 그러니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려 주옵소서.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그러니까 주님, 이 백성이 다시 한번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삶을 회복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8절도 7절도 보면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다시 주소서. 그러면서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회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돌이키며 우리가 돌이킬 수 있도록, 그렇게 돌이킬 때 주의 진노를 거두어 주시고 이 민족 위에 다시 한번 회복과 사죄의 은혜를 달라고 오늘 기도하고 있는 이 시편 기자의 모습. 그럴 때 하늘의 하나님께서 놀라운 미래를 앞으로 우리 이스라엘에게 주실 것을 소망하는 것으로 오늘 이 시편 85편이 이 소망 가운데 끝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번 한 주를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들로 좀 잡으면서 좀 시편 가운데 그렇게 정말 민족을 향해 애달픈 이 시편 기자들의 그런 고백들, 그런 시편을 여러분과 함께 지금 매일 나누고 그것을 가지고 기도의 제목을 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나라와 지금 민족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아픔이 없다면 저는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봐요.
지금 이 시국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슴, 눈물을 흘리지는 못할 망정, 이 시국을 바라보면서 가슴이 아프지 않다면 저는 애국자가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 그리스도인이라면 지금 이 아픔을 바라보면서 뭔가 행동을 해야 할 때예요. 어떤 행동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무슨 촛불을 들고 저 무슨 청와대 주변 무슨 뭐 거기 가라고 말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촛불을 들고 자신들의 그런 어떤 마음들을 표하면서 청와대를 압박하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기도의 촛불을 들어야죠. 하늘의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손을 들고 그분을 향해 무릎을 꿇고 그분을 향해 우리가 외치고 구하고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나 하나, 나 하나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은 한 사람의 의인을 통해 한 나라를 천주교에서 기독교로, 불교에서 기독교로 한 나라를 멸망에서 다시 회복의 역사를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요. 믿어야 되는 것이죠. 주님이 그렇게 말씀했죠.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약속했어요. 무슨 약속이요? 의인 10명만 있으면 내가 이 나라, 이 민족 살려주겠다 그랬어요. 의인 10명이었어요. 그런데 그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10명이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없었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안 지키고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셨던 게 아니라 의인 10명이 정말 없었어요. 없었단 말이죠. 우리 한국 땅에는 의인 10명이 정말 있을까요? 있습니까? 저는 우리 진도중앙교회만 해도 의인이 10명이 넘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요? 저는 우리 진도중앙교회만 보셔도 하나님이 이 민족을 저는 살려주실 거라 믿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나 하나, 나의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이 되면 하나님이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이 민족 위에 다시 한번 싸매어주는 은혜, 그리고 돌이킬 수 있는 은혜, 다시 한번 이 민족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께서 저는 사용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우리 진도중앙교회 성도들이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낌없이 주신 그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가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한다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저는 들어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나와 동행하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셨던 하나님, 내 삶 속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 내가 눈물 흘려 기도하고 외칠 때에 내 간구를 응답해 주시고 들어주신 이 능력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오늘 우리가 이 밤에 좀 다시 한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어지러운 이 한국 땅을 위해 기도하고, 무너져버린 한국 교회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 한국 교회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짓밟힌 맛을 잃어버린 이 한국 교회와 한국 교인들 다시 한번 회복의 은혜를 주시고, 다시 한번 이 어두운 시대에 빛이 되고, 이 어두운 시대, 부패한 이 시대를 더 이상 부패하지 않는 방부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우리가 이 밤에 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이 진도중앙교회를 위해 나라와 민족만이 아니라 이 진도중앙교회가 이 지역에서 영적인 파수꾼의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교회를 위해, 우리 교회를 위해 정말 저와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한번 좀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자신이 좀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의 삶 속에서 회개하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좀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게 바른 것이냐 한번 하나님께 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 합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제 자신을 봐도 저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저 이렇게 목회하면 안 된다고요.
하나님의 이 진리의 말씀 앞에 볼 때 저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목회해서 안 되고, 저 이렇게 열정이 식은 가운데서 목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번 기도회 가운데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야, 내가 너무 문제가 많구나라는 것들을 느껴봤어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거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야, 참 잘하고 있구나, 김 집사, 이 집사 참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구나 하고 주님이 정말 기뻐하는 기쁨의 박수를 치고 계실까요? 남들과 비교하지 마세요. 남들과. 제일 초라한 신앙인들이 남들과 비교해서 우월의식 갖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저는 이 어려운 때에 먼저 내가 하나님께 좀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기도하지 않는 나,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나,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지 않고 이렇게 불순종하고 살아가고 있는 나, 정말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만 하지 세상을 사랑하고 물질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편안함을 더 사랑하고 있는 나, 이렇게 내가 살아도 되냐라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풍요로운 가운데서 하나님이 없어도 다 잘 살 것 같이 살아가는 지금 나의 이 신앙 상태와 삶의 모습, 여러분 회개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것이죠. 좀 우리 자신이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자신. 오늘 이 밤에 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좀 하나님 말씀 앞에 회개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한국교회를 위해, 교회를 위해, 그리고 여러분 자신들을 위해서 우리 한 30분 정도 좀 불을 꺼주시고 좀 하늘의 하나님께 좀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달라. 우리 함께 기도하십니다.